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 갑자기 브롤스타즈 점검이 있었죠? 그래서 뭐 맵메이커나 파워리그에 대한 점검을 하더니 갑자기 밸런스 조정으로 스튜만 또 너프를 때렸어요. <laughs> 얘는 저번에도 너프를 먹었었는데 이 연속으로 또 에이치피 감소 너프까지 때려버렸는데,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이 brawler 지워버려, 삭제해버려 그냥 이라고 할 줄 알았죠 여러분들? <laughs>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얘는, 얘는 이렇게 너프가 돼도 아직까지도 좋을 거예요. 비록 지금 이 연속 너프를 때려 맞았지만 스튜 성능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너프를 이렇게 두드려 맞아도 아직도 좋다는 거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자! 자, 체력 너프 먹은 스튜 솔로 showdown 들어왔고요. 아, 근데 이게 저도 너프되고 나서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 가지고 사실 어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써보고 말씀드릴게요. 야, 이거 나한테 덤비는 거야 바로? 바이런 주제? 바이런 주제에 어, 나한테 덤볐어. 잠깐만, 일단 일로 와봐. 자, 이거는 바이런은 그냥 순식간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궁극기도 있고 일단 큐브 먹어주고요. 오케이. 자, ammo가 은근히 늦게 차는 편이기 때문에 좀 아껴야 돼. 오케이, 이거 때려주고. 나이스. 스파이크. 자, 스파이크. 스파이크. 오케이. 오, 야야야. 오, 야야야. 오, 야야. 아프다. 어, 이런 빠져야 돼. 어, 이런 무리하지 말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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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을 뻔, 죽을 뻔. 오, 야, 애들아 살벌하다. 와, 나 잡으려고 지금 사방에서 쏘는데 안 죽지. 어, 컨트롤의 대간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도깨비, 도깨비 come on, 도깨비 come on. 오케이, 도깨비 come on. 오케이, 때려주고. 나이스. 잡았죠 저거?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 <laughs> 개꿀. 자, 큐브는 낼름낼름 먹어주고요. 이렇게 다이너마이크는 뭐 그냥 녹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무시해. 뭐야, 바이런 왜 이렇게 세 저거. 야, 여덟 개짜리 바이런? 어, 야, 이거 나 저거 뭐야, 궁 쓰면 나 죽는데. 이거는 그냥 확 들어가서 ammo 없을 때, 야, 잠시만. 야, 야, 잠시만. 아! 아, 다이너마이크. 아, 나 진짜. 아, 이거는 제가 살짝 오버했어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집중 갑니다 여러분들. 일단 저거는 못 참지. 저거 내 거거든. 저거 저 큐브 내 거기 때문에 뺏어 먹어야 돼. 어후, 피해주고. 야, 렉이 좀 걸리는 것 같은데. 렉이 좀 있죠 여러분들? 자, 이거는 다이너마이크부터 잡자 이거. 오케이, 가서 또 들어가 잡으면 되죠. 오케이, 그냥 잡아주고요. 자, 너네끼리 싸우고, 너네끼리 싸울 때, 너네끼리 싸울 때 게이득, 게이득. 나이스. 뭐야 니네. 오, 개꿀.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좋구요. 자, 미스터 피 일로와. 야야야, 내 건데, 내 건데. 야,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야, 그거를 뺏어 먹어. 일로 와봐. 어, 응징해주고요. 어디 내 큐브를 감히. <laughs> 자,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이거부터 냠냠 빠르게 먹어줄게요. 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어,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어, 확 들어가서, 어, 확 들어가서 궁극기 빼주고. 오야, 이거 궁극기 빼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야, 이거 살짝 빠져야겠다. 이거 무리하지 말고, 어, 살짝 빠지자. 오, 야, 아프다, 아프다. 야, 궁이 없어가지고 지금 살짝 아쉬운데. 야, 벨 나왔네? 벨 벌써 저 얻은 거야? 뭐야? 일로 와봐. 벨 뜨자, 나랑 뜨자. 오케이, 잡아주고요. 나이스. 자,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티카이, 티카이, 티커먼, 티커먼. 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갈 건데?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센스 좋았다, 방금. 어? 뭐야? <laughs> 아, 이거 유튜브 자존심 상하네, 이거 진짜로. 아, 이거 지금, 어, 저 솔로 파워리그 신화 일 티어인데, 아, 자존심 상합니다, 지금. 제가 또 너무 유튜브 각 뽑으려고, 어, 대충 하니까 지금 재미 유튜버 되고 있는데, 아, 빡게 맞게요, 진짜로. 이거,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어, 들어와봐. 어딜 들어와, 어딜 들어와. 나 스튜인데. 어, 체력이 너프된 게 확실히 느껴지긴 한다. 나 여기 있는 거 아니? 오, 야, 깜짝이야. 어, 뭔가, 뭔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Hi, hi, hi. 어, hi. <laughs> 잘 가고. 아, 뭔가 체력이 좀 적은 느낌이 들어요. 어, 애들 와봐, 애들 와봐, 애들 와봐. 올 거야, 올 거야? 아우, 예. 오, 밀어주고. 오, 나이스. 와, 컨트롤 지렸죠, 방금. 왔다리 갔다리 아주 그냥 헷갈리게 우리 효석이 잡아버렸고요. 자, 다음 타자는 누구야? 다음 덤빌 사람 누구야? 다 덤벼, 나한테. 일로 와봐. 너 B야? 오케이. B 확인. 오케이. 야, 이거 잡았다. 오케이. 야, 서지 뭐야, 이거. 어, 서지 들어가서, 어, 피해주고, 나이스. 궁극기 이거 예상했기 때문에 이거 피하는 거는 아주 그냥 저한테는 쉬운 일이죠. 오케이, 맥스 일로 와봐. 이번에 안 봐준다, 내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들어가서, 어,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케이. 어, 이거는 확 들어가서, 어, 잡아주고. 야, 이게 안 맞았어? 이러면은 가지 켜가지고 속도 빠르게 해주고. 일로 와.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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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도망가. 야, 야. 야, 그만 도망가. 어우, 나이스. 야, 되게 도망가네. <laughs> 아, 이번에 좀 제 본 실력이 나온 것 같아. 자, 이번에는 홀릿군단 클럽원들과 파워리그 팀랭으로 한번 달려볼게요. 어, 제가 스튜 밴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스튜 쓰려고. 자, 상대방만 밴 안 하면 괜찮습니다. 스튜, 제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은 트리플 드리블 이거 스튜 쓰기 괜찮거든요. 어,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그리고 모티스? 야, 비비 모티스 타라 조합은 좀 신기한데? 오케이, 우리 팀은 마지막 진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다이아 구간인 것 같고요. 자, 이거 일단 쏘고, 자, 이쪽에 가지 깔아놓으면은 상대방 깨기도 힘들고, 어, 버프도 줄 수 있고요. 좋습니다. 자, 여기 모티스 나오는 것만 잘 잘라줘도 상대방 뭐 못할 거거든? 오케이, 타라 때려주고, 오케이, 이거 들어가서 도와주자. 오케이, 도와주고, 나이스. 자, 또 깔아주고, 오케이, 전진, 천천히 전진. 이거 타라 가젯이 있을 거라서 함부로 들어가진 못할 거고, 오케이, 잡아주고, 나이스. 모티스 끌어온 거 좋았고, 오케이. 자, 이거 내가 확 들어가 볼까? 오케이, 확 들어가서, 오케이, 확 들어가서 비비 못 때리게, 어, 비비 못 때리게, 아무것도 못하죠, 비비? <laughs> 비비 깜짝 놀랐죠? 오케이, 타라 잡아주고, 나이스. 어, 비비 잡을게요. 어, 비비 잡아주고, 나이스. 야, 이거 들어갔다. 오케이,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와, 야, 스튜 역시 좋아. 어, 방금 비비 못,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제 환상적인 컨텐츠 보셨죠, 여러분들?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또 실력 컨텐츠, 어, 어, 잡아주고, 어, 이거 때려주고, 오케이. 어, 확 들어가서, 어, 이거는 그냥 들어갔죠? 어디 가니? <laughs> 깔끔하게. 이게 기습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스튜 있을 때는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다음 판 달려볼게요. 이거 생각보다 너무 쉽게 이겼는데? 자, 이거 일단 비비 한 대 때리면서 공 채워줘. 아, 공 안 됐어? 아, 까비. 자, 이거는 오야, 이거 쓸 줄 알았다. 오케이, 쓸 줄 알았고. 자, 이거 천천히 라인 올리면서 비비 아무것도 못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비비 들어오면은 어, 밀쳐주고 아까처럼 어, 때려주고 나이스. 자, 이거 비비 또 밀쳐가지고 어, 밀치고 비비가 방망이 휘두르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밀쳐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이렇게 밀어주고 에 나이스. 딱 제가 몸빵하는 사이에 잘 들어갔습니다. 자, 옛날 모티스 궁 있기 때문에 한타 조심하자. 오, 야, 피해 피해. 그렇지. 어, 잘 피했고요. 센스 있게. 아, 나 센스 왜 이렇게 좋아 오늘. 어, 야, 야. 그렇지. 오, 야, 모티스 뭐야. 야, 모티스 잘하는데? 잠깐만. 오, 야, 위험하다. 모티스가 지금 난리 났거든요 지금. 모티스 이거, 오, 야, 오, 오, 야, 이걸 막았어? 야, 이걸 막았단 말이야? 어, 나이스. 야, 이거 좋았다. 우리 오스가 진으로 하드 캐리. 어, 모티스님 좀 잘하시는데 이거 일단 밀어주고, 어, 모티스 좀 긴장해야겠다. 오, 야! 아, 이거 딱 궁으로 피했어야 됐는데, 아, 이게 삼십 대 되니까 이게 피지컬이 안 되네. <laughs> 아, 반응 속도가 못 따라가는 듯. 오케이, 다시 갑니다. 자, 애들 어딨어? Come on come on come on. 내가 모티스 마크 해줄게. Come on. 오야, 오, 나이스 나이스. 잡아주고, 어, 풍선껌 아파, 조심. 자, 이거, 이거, 이거부터 때리자. 오케이, 분신 다 깨주고, 오케이, 때려주고, 어, 나 잡아줄게. 나이스. 야, 비비한테 스튜 거의 하드 카운터다. 아무것도 못하는데 비비가? 자, 이거 아래쪽 그냥 무시할게요. 무시하고, 자, 이거는, 아, 오케이, 아래쪽 잡았고, 자, 공 이거 살짝 밀어 넣어놓고, 자, 이거 들어가서 그냥 슈팅하면서 밀쳐주고, 아오, 야, 이게 안 되네. <laughs> 아, 나 좀 될 줄 알았는데 매드 무비 나오나 했는데 안 되네 이게. <laughs> 아무튼 타라 잡았고요. 오케이, 불 데미지로 타라 잡았고, 자, 오케이, 내가 무리 안 할게. 내가. 오케이, 말도 안 되는 거 내가 안 하고 똑바로 할게. 오케이, 모티스, 모티스, 컴온 컴온 컴온. 아프지 아프죠? 오, 야, 이거 뭐야. 와, 타라, 와, 아우, 야. 야, 타라 궁극기는 사기인 거 같아. <laughs> 판정도 너무 좋고 아무것도 못하네 내가. 오케이, 갑시다. 야, 오스 거의 그냥 날라다니는데? 오케이, 모티스 이거 잡아줘야지. 야, 야, 야. 근데 우리 이거 지금 유리해가지고 안 들어가도 될 듯? 아우, 아야, 아야, 까비, 까비. 어, 야, 무리하지 맙시다. 와, 타라 공기, 타라 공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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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야, 위험하다, 얘들아. 얘들아, 야, 얘들아. 안 된다. 야, 이거 설마 먹히나? 아이, 수비, 수비. 아오, 아, 까비. 아, 수비 잘 들어왔는데. 야, 이거를 빈틈을 잘 노렸네. 아, 이거는 상대방이 잘했다. 인정. 오케이. 자, 다시 갑시다. 공슛. 아우, 까비. 오케이. 이거는 내가 비비 밀치고, 그렇지. 오케이. 내가 패스 가져올게. 나이스. 와, 스튜 진짜 오진다. 아무것도 못해 상대방. 오케이. <laughs> 깔끔하게 마무리. 야, 비비 상대로 너무 좋다 스튜가 진짜. 아, 이거 이런 방송 분량 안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해서 너프를 두 번이나 때려맞은 스튜 플레이를 해봤는데 역시 너프 먹어도 아직까지 좋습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뭐 슈퍼셀이 너프를 하는 게 맞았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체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컨트롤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안 맞게 잘 요리조리 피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brawler 중에 하나라서 체력을 깎았으면 이제 밸런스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